안녕하세요. 난 꺾을래. 하얀 꽃잎이 따라간다. 뭐야, 얘들 미쳤어. 가자, 가자. 어? 두개골을 손에 넣었대. 이거 뭘까? 약을. 꽃한테 약을 주자. 응? 금속 세 장 있다. 상태를 본다. 이거 약 주는 거 아닐까? 철창 안에 쓰라고요? 누군가가 철창에 나, 달려들었다. 어... 가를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맙소사, 그게 없대. 오! 안돼, 세상에. 아, 세상의 문을 강제로 열었다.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가, 날아갔다. 어둠 속에 숨겼어. 우선 저장하고 가죠. 새가 여기를 열었고, 물은 두개골이 봉인하고 있어. 뭐야 이거. 레버가 있다. 당기지 않는다. 이게 뭐지? 자, 뭘까 이게.
자, 이게 아래 보고 있고, 이게 오른쪽 보고 있고, 왼쪽 보고 있고. 음, 이게 다시 위를 보고 있는 건가? 어디 보고 있는 거지? 시작이 어딘지 모르겠어. 시작이 가운데부터 와볼까? 가운데, 위, 위, 왼, 아, 아닌데 어디로 봐야 되지? 두개골이 근데 우선 하나거든요? 그대가 돌아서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네 개를 우선 찾아야 되냐고요? 아, 우선 하나 있으니까 딴 데 가보자. 오래된 항아리가 있... 도박! 아싸! 일로 가볼까? 들어가면 시간이 있는데? 우선 어두운 곳에 길이 있다고 하니까 그럼 어두운 곳으로 가봐도 될 것 같은데. 너희들 안녕? 반가워. 어두운 곳에 길이 있다 그러는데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가야 될 것 같아. 위에서부터. 복소반에 색깔이 없는 구두를 지나갈 것. 자, 색깔이 없는 구두를 지나가래요. 색깔이 없는 기... 오케이, 가보자. 색깔이 없는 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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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없는 구두. 그게 뭐야, 이씨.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면 되지. 읽는다. 어느 곳에 병사가 있다. 그날에 다시 죽은 것도 깨달고 한 목에서 정면 오른쪽 왼 정면 오른쪽 오른쪽 정면. 아, 뭐야, 이걸 이거 읽을 때 시간 안 가네. 정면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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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왼쪽 오른쪽. 오케이. 다시 한번 읽어야지, 혹시 모르니까. 어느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오케이. 그리고 거미줄이 너덜한 선면에 있다. 딱히 들어있는 건 없. 뭐 있나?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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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시간 시간 시간.
안녕. 반가워. 가자. 얻을 거는 여기서 우선 빈병. 빈병을 가져가고, 색깔 없는 구두로 진한 색깔, 아, 두개골 두 개, 빈병 하나, 꽃잎 하나. 꽃잎은 비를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더 그린다 그랬고, 일단 힌트 중에 하나가 하얀 꽃. 하얀 꽃은 비에 맞으면 신기하게도 꽃잎이 빛난대요. 두 개, 두개골 먼저 깨야 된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근데 나 두개골이, 두개골이 왜, 두 개밖에 없는데? 두개골이 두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왔지? 두개골이 두 개인데. 건드려본다. 아, 놔. 자, 혹시, 아, 이거, 이거 꽃병 가지러 또 가야 되잖아. 물병, 물병. 잠깐만, 물병. 물병 가지고 가고, 물병 가지고 가고, 저장한 다음에, 저장한 다음에, 자, 옆에서 건드려 봐야지. 안 건드려지네? 이 자식들. 침대? 침대는 일본어 나와. 책상 아래 살펴본다. 두개골. 오케이, 하나 더. 득템. 피가 있는데? 자, 라스트 하나. 저장 한 번 더 하고 가죠. 저장. 여기에다 뭐 하면 되지 않을까? 빈병? 꽃잎? 꽃잎을 병에 넣는다. 그리고 소지품. 아, 이걸 어디서 해야 돼? 물이 있는 데가 있으려나? 물? 물? 물이, 물이 있는 데가 있지 않을까?
두개골을 깨려면 두개골 하나 더 있어야 되는, 두개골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머리 두개골이 막고 있다고요? 두개골 세 개입니다. 지금 현재. 까만 쪽에 길이 있다. 아무것도 새까매서 보이지가 않는데. 두개골이 세 개니까. 아, 하나 더, 하나 더 어디서 찾아야 되지? 시간 제한 있는 방 선반 다 찾아보라고요? 좋은 생각. 뭐야, 이렇게 하, 뭐야. <laughs> 한 번에 찾았어! 아니, 한 번에 찾았어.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 자, 두개골 깨러 가자. 저장했죠, 제가? 자, 살펴봅시다. 가운데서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아닌데. 정면, 왼쪽, 오른쪽으로 어디서 시작해야 되지? 이쪽인가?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나? 아, 이쪽은 정면, 왼쪽, 오른쪽이 아닌데? 이쪽에서 시작하면은 정면, 왼쪽, 아닌데? 위에서 한가운데? 두개골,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근데 음, 어디로 가야 되지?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아, 이거 헷갈리네. 아, 이번에 잠깐 마우스를 켜야 되겠어. 자, 마우스를 켜고. 아, 이거 보면은, 해봐봐요. 지금 보면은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했는데 여기서 막혔어. 그러니까 여기는 아니겠지? 그러면은 어디 한 군데서 정하면은 여기서 정면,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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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좋은데? 풀자. 어디선가 누군가에게 정면을 보게 된다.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정면, 왼쪽. 왼쪽을 보게 된다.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어, 라스트, 라스트가 뭐지? 라스트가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정면 맞죠? 잠시만. 채팅이 안 보였어. 정면. 그리고 레버를 땡기면은 됐는데 레버가 있다. 땡긴다. 가까이서 물이 흐르는 소리가 났다. 야, 나갈 때 자꾸 조심하라니까 내가 심장이 떨리잖아. 오! 음, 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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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야, 아, 나 마우스, 마우스 치워. 어, 어. 아, 잠깐만, 물, 물, 물병 소리가 어디서 난겨? 자, 물이 소리가 어두운 방이 켜졌을라나? 아직도 안 켜졌네. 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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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반같이 둥근 물. 어, 물 찼다. 물을 넣는다. 병이 빛나기 시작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다. 아, 여기를 가면 되는구나. 오, 보여. 나 무서워. 저장 한 번만 더 하고 가자. <laughs> 야, 한 치 앞도 안 보여, 무슨. 뭐가 있을려나? 아, 나 이런 거 싫어. 사실 시야는 보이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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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길을 기억해두자. 튀어야 될 수도 있어. 아래? 나 무서워. 제발 뭐 나와라, 나와. 좀. 마마마마마마마. 하, 무섭다. 손목시계는 주우면 안 되는 걸로. 자, 가자. 아, 한번 간 길은 두렵지 않아. 아직 길이 더 있으니까 더 가보자. 왠지 끝에, 끝에, 끝에가 그 제대로 된 걸 것 같아. 어? 반가워? 놀랬잖아. 우와. 반가워? 음! 아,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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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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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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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어줘, 열어줘. 나 비켜, 나, 아, 아. 아, 길을 기억하고 있긴 한데, 길을 기억해서 그냥 위로 쭉 누르긴 했는데. 아저씨, 어, 책 다쳤다. 아저씨, 이거 가져왔어요. 감옥 안에 있던 누군가는 사라졌대요.
어. 저장하자, 저장. 아, 이거 언제 끝나! 제발. 아. 옆 감옥을 한번 가볼까? 문이 열려있대. 빨간 구두. 피를 흘려보내래. 방금 이상한 게 지나갔어. 구두 안 신을 거야? 저장. 아, 물, 물에 씻으란 말 안 해도 제가 알아서 씻을 겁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여기서 뭔가 일어나겠지. 봐봐. 물색이 피, 피색이 됐어. 또, 아!